안녕하셨습니까. 농업법인 바이오AI 주식회사의 농학박사 이장희입니다. 유튜브 특강으로 사슴 인공수정 3 발정 동기화 및 배란 유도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발정 동기화에 관련된 연구는 1991년 하이와 브라운이 CIDR와 PMSG를 이용한 발정 동기화를 실시하였고, 그 다음에 애셔는 1995년 CIDR와 PMSG를 이용해서 역시 발정을 유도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1994년도에는 자보가 CIDR, PMSG, FSH와 GnRH를 이용해서 발정을 유도한 바 있습니다. 최근에는 브레인 브릿지와 제이보는 CIDR 제거 후 P4 농도를 테스트한 바가 프로제스테론 농도를 측정 보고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발정 동기화에는 PGF2알파, 프로제스테론 이러한 것들이 이용되어집니다. 프로제스테론을 급여하는 방법은 Regumate, melengestrol 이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급이식 발정 동기화를 1999년도에 로리가 시도한 바 있으며, 그 다음에 발정 탐지법으로는 카마, 그 다음에 시정록, 침볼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발정 동기화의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발정 동기화는 이렇게 발정 주기 중의 황체기를 연장시켜서 원하는 시간에 인공수정시키는, 이렇게 황체기를 연장시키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이러한 방법에는 CIDR를 삽입하거나 급이식 프로제스테론을 지속적으로 먹여서 발정의 황체기를 연장시킨 후에 중단시켜서 끄집어내거나 중단시켜서 예정 시간 내 2, 3일 후에 수정을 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방법으로는 발정 주기 중 황체기를 단축시키는 방법인데요. 이런 황체기 때 PGF2알파를 주사 놔서 황체기의 프로제스테론을 확 떨어지도록 만들어서 발정을 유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는 황체기를 연장시키거나 황체기를 단축시켜서 발정을 유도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사이드 처리한 발정 동기화 처리 과정을 보면은 일단 사이드 주입기구는 사이드, 그 다음에 이 주입기, 그 다음에 이 윤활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사이드를 어느 때라도 이렇게 삽입시켜서 질내에 삽입시켜서 17일에서 14일, 7일, 14일 동안 사이드를 질내에 삽입시켜서 끄집어낸 다음에는 PMSG 150에서 250IU를 주사 놓고 그 다음에 카마를 부착해서 약 54 내지 60시간대에 예정된 시간에 인공수정을 하게 됩니다. 이때 발정 유무는 카마를 통해서 이렇게 터지는 여부를 보고 발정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이드를 질내에 삽입시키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정 이렇게 이 사이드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주입기에 이렇게 장착시키고 그 다음 윤활제를 여기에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질내에 슬며시해서 이렇게 삽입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질내에 삽입시키면은 이렇게 질내에 위치되어지면 이렇게 질내에 사이드 T자형이 벌어져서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다음은 발정 탐지법으로는 카마, 침볼, 바로메타, 시정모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많이 쓰여지는 가장 간편한 방법으로 발정 탐지하는 방법은 카마 탐지법이 되겠는데요. 이 카마는 이렇게 꼬리 위에 카마를 본드에 붙여가지고 이 압착기로 눌러서 카마를 붙여놓게 됩니다. 붙여놓게 되면은 발정이 오게 되면은 다른 암컷들이 성가하거나 자기가 성가하거나 하게 되는데, 성가를 당하면은 여기 이 벌룬, 잉크가 들어있는 이 벌룬이 터지게 됩니다. 터지게 되면은 빨갛게 변색이 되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변색이 되면은 발정이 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발정을 탐지하는 이렇게 스크래치형, 우리가 복권을 긁어서 넘버를 알아낸 것처럼 스크래치형 종이가 있는데요. 이 종이를 카마 부착하는 것처럼 꼬리에 이렇게 부착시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른 암컷이 성가하게 되면 여기 스크래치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스크래치 유무를 보고 발정이 왔다 안 왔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최근에 이 발정 탐지법은 전자적으로 이렇게 탐지하는 방법이나, 그 다음에 질내에 mucus 질을 탐지해 내 가지고 여기에 HCG 호르몬, cortical 호르몬을 탐지해서 발정 유무를 확인하는 소에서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발정 탐지법도 있고, 그 다음에 목걸이형 전자 탐지형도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발정 동기화 배란 유도법에서 가장 일반적인 예정시각 인공수정을 위해서 쓰여지는 발정 동기화 및 배란 유도법은 첫째, GnRH를 아무 때라서 놔가지고 50에서 100 마이크로그램을 주사 놓은 다음에 7일 후에 PGF2알파를 주사 놓으면은 주사 25mg을 주사 놓게 되는데요. 이 GnRH를 아무 때나 놓게 되면은 이 100 마이크로그램이나 50 마이크로 주사 놓게 되면은 발정 주기 중의 zero base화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제로 베이스화 되어진 이 7일쯤 지나면은 황체기가 형성되어지는데요. 이 황체기 때 PGF2알파를 주사 놔서 황체를 퇴행시켜서 아까 발정 주기 황체기를 단축시켜서 2일 이후에 GnRH 다시 놓아서 배란을 유도해서 12시간 내지 18시간 후에 인공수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장 호르몬을 두 번, 세 번 주사 놔서 간단하게 발정을 동기화시키는 방법이 아주 좀 더 쉬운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세 번 처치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 보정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에 CIDR를 이렇게 삽입해서 CIDR를 11일 동안 질내에 장치시키고 나서 CIDR를 꺼내는 날을 zero day zero라고 했을 때 CIDR를 제거한 그 아침날 바로 PMSG 150IU를 주사 놓고 그 다음에 48시간 동안 발정 관찰을 한 다음에 인공수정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인공수정을 시키고 난 다음에 CIDR를 제거한 날을 제로로 했을 때 14일경에 시정록과 합사시켜서 비임신 사슴을 찾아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비임신 사슴은 발정 이 CIDR를 제거한 이 21일경에 이렇게 종록과 합사를 시켜서 자연종부로 임신이 되도록 합니다. 즉 발정을 동기화시켜서 임신이 안 된 개체는 자연종부로 임신을 유도해서 두 가지가 합쳐지면 수태율이 월등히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인공수정은 수태율을 높이는 방법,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CIDR를 제거한 45일, 74일째에 각각 임신진단 1차, 임신진단 2차, 그래서 비임신인 사슴 빨리 빨리 차이내서 다시 임신이 될 수 있도록 조치를 해야 전체 축군이 수태율이 높고 또 일찍 새끼를 갖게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사슴 인공수정이 필요한 도구들입니다. 이렇게 사슴 인공수정이 필요로 하는 이렇게 사이드, 주입기, 그 다음에 이거는 꽃사슴용 사이드와 주입기, 그 다음에 캄마, 호르몬, GnRH, 그 다음에 PGF2알파 이런 호르몬제, 윤활제, 그 다음에 질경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직장 질법에 의한 인공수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구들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사이드를 삽입시키는 위치는 이렇게 여기 외부 생식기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요도 개구부가 있고 그 안쪽에 자궁경관 앞쪽에 위치하는 질에 이렇게 사이드가 위치시켜야 됩니다. 이 바깥 이렇게 위치되어지면은 여기 외음부가 벌어져 가지고 공기, 운동장의 공기, 먼지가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오염되어져서 자궁축농증, 질축농증 이러한 것들이 걸리게 돼서 임신이 안 되는, 임신에 불리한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이게 잘 삽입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pessary가 있는데 꽃사슴이나 이런 것들은 pessary, 스폰지형 프로제스테론 제제를 방출하는 장치인데 이렇게 넣어서 여기에 pessary를 넣고 그 다음에 유리봉으로 밀어서 질내에 삽입시키도록 합니다. 교수님 꽃사슴이나 엘크의 사이드 pessary 이런 것들을 써본 결과 스폰지는 질내에서 유착이 잘 발생돼서 나중에 뜯어내는 정도로 굉장히 끄집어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게 좀 아주 불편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질내에 삽입되지 않으면은 탈락이 발생되어지기 쉽고 오염이 발생되어져서 수태가 안 될 수 있는 수태 환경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그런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안에 삽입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사이드 삽입과 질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삽입 이렇게 하는데요. 여기 이렇게 사이드는 이렇게 사슴의 이 외부성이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넣으려고 하면은 사이드가 안 들어가집니다. 안 들어가지는데 여기 밑에 질 입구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넣으면은 잘 들어갑니다. 꼭 명심하시기, 나중에 인공수정 시 주입기도 이 하단, 하부에 이렇게 주입기 입구가 있다는 것, 질 입구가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쭉 보셔가지고 이렇게 질 밑으로 넣었을 때 쑥 들어가집니다. 밑으로 넣었을 때, 그랬을 때 꼭 넣고 이렇게 위로 넣으면은 안 들어가진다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이드를 쭉 넣고 뺍니다. 그 다음 생식기에도 아까 넣는 거 제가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반드시 질 입구에, 질 안에 이렇게 위치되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이드가 넣고 나면은 이제 재발정, 아까 사이드를 제거한 이후에 약 14일 후에 종록, 시정록 또는 어린 수컷을 넣어 가지고 발정을 탐지하게 되면은 카마가 터진 유무에 따라서 발정이 왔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그룹에서 발정이 왔는지 안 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수정 후 20일경에는 종록과 합사해서 자연종부가 이루어지도록, 그때 수사슴을 넣으면은 수사슴이 많은 암사슴과 교배하기 때문에 아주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꼭 시정모, 정관수술이 된 수사슴을 넣어서 발정을 확인하는 정도로, 그 다음에 미수태된 암컷은 다시 모아서 수컷과 합사해서 종록과 합사해서 수태율이 더 높아지도록 이렇게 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발정 동기화 및 배란 유도법 3은 급여식 발정 유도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급여식 발정 유도법은 합성 프로제스테론 제제인 MPA와 MGA를 사료에 아침마다 섞여서 급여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중단하고 나면은 한 2, 3일 후에 발정이 오게 되는데요. 그 발정 후에 정확한 배란과 예정시각 인공수정 방법은 사이드와 같이 PMS를 주사하거나 GnRH를 주사하거나 이러한 방법으로 적용시키면은 예정시각에 인공수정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급여식 발정유도법은 보정을 하지 않는 관계로 사슴 스트레스를 적게 해주어서 오히려 크게 사슴한테 반드시 적용시켜야 될 발정유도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차제의 기회가 되면은 이런 MPA나 MGA도 사슴용으로 공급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사슴의 발정 동기화와 배란 유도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사슴 인공수정, 포, 정액 주입, 정액 보존, 정액 보존액 제조, 생산, 인공수정 과정 이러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